자, 아직도 의심이라기보단 뭐 다들 환경이 달라서 그런 건데, 웰컴 등이 나오고 나서부터 전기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자, 웰컴 등이 나왔죠. 전기 들어왔고, 그럼 이때 저는 문을 열어서 실제로 시동을 걸고 얼마나 빨리 부팅되는지 지금 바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시동 걸었습니다. 바로 들어와 있는데요. 저는 이게 각각 차마다 조금 버전이 다른 건지 뭔가 저랑은 좀 다른 환경이겠죠? 좀 바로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고 빨리 실행이 되고 있는 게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하죠. 지금 네, 이렇게 지금 저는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핫스팟은 연결이 안 돼 있어요. 핫스팟은 여기 보시면 핫스팟은 연결이 안 돼 있지만 그거는 제가 휴대폰에서 핫스팟을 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아무튼 세 번째 테스트도 저는 부팅이 상당히 빨랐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